장시간 책상 앞에 앉아있는 나의 몸이 굳어간다고 느껴질 때 잠시 시간을 내어 따라할 수 있는 명상 필라테스를 소개합니다. 동작을 따라하시면서 업무에 지친 몸과 마음을 돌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필라테스 호흡을 함께 해볼 건데요. 필라테스 호흡은 코어의 안정화를 높여주고 움직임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 너무 필라테스 호흡에 집중하면서 잘하고 있나? 나 괜찮나? 를 의식하기보다는 만약 내가 편안한 호흡이 더 좋다면 그것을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필라테스 호흡을 단계적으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필라테스 호흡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에서는 갈비뼈의 움직임을 익혀볼 겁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갈비뼈가 옆으로 부푸는 것을 느껴보세요. 내쉴 때는 그 갈비뼈가 몸통 안쪽으로 가라앉듯 한 번 더 마시며 갈비뼈를 부풀렸다가 내쉽니다. 갈비뼈 가라앉혀 보세요. 어깨가 너무 움직이지 않도록 하면서 마지막 한 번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이 단계를 들어가 볼 겁니다. 이 단계에서는 복부의 움직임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합니다. 마시면서 배꼽을 앞으로 내밀듯 부풀렸다가 그 배를 등을 향해 밀어 넣어줍니다. 마시고 복부의 부품을 느꼈다가 내쉽니다. 복부를 가라앉혀 보세요. 마시는 숨에 배꼽을 앞으로 내밀듯 내쉬는 숨 배가 등 뒤로 납작해집니다. 마지막 한 번 마시고 내쉽니다. 잘하셨어요. 이제는 이 두 가지를 섞어서 함께 해볼 겁니다. 어깨가 너무 움직이지 않게 하시고 갈비뼈가 부풀 때 복부가 함께 팽창했다가 갈비뼈 가라앉히며 복부를 등 뒤로 밀어 넣어 볼 겁니다. 함께 연결해 볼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이 빠져나갈 때 배꼽을 향해 등을 밀어 넣고 한 번 더 마시며 부풀렸다가 내쉽니다. 배꼽을 등으로. 마지막 한 번 호흡을 채웠다가 내쉬세요.
이렇게 필라테스 호흡을 단계별로 이어가면서 나 이 호흡을 편안하게 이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번에는 업무를 하느라고 지쳐있는 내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풀어볼 겁니다. 처음에는 뒷목을 앞쪽으로 구부리면서 뒤쪽 목의 긴장을 완화해 줍니다. 천천히 척추를 바로 세우고 양손을 기지개 켜듯 하늘 위로 가져가 만세. 양손 깍지 끼워 뒤통수에 얹고 팔꿈치를 양옆으로 활짝 열어내세요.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오므리며 뒷목을 바닥 향해 눌러줍니다. 마시는 숨 다시 가슴을 활짝 열고 가슴골을 천장으로 올려낸다고 생각하세요. 내쉬며 팔꿈치 오므리고 뒷목을 바닥 향해. 마지막 가슴 열었다. 뒷목을 늘릴 때는 어깨를 긴장하지 않게 하고 이마를 바닥으로 더 무겁게 내려내세요. 시선 정면으로 돌아와 양손을 옆으로 풀어냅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 두 번째로 옆쪽 목을 늘려볼 겁니다. 마찬가지로 양손을 천장으로 먼저 멀리 뻗었다가 왼손 먼저 바닥, 오른손을 귀 윗머리로 가져가세요. 이때 척추도 함께 한 번 더 세우고 왼손 끝을 아랫방향, 오른쪽 귀가 어깨와 가까워지게끔 의식적으로 호흡을 이어가면서 왼손 끝을 더 바닥 향해 길게 내려내세요. 두 번의 숨을 더 머물렀다가 이제는 양손을 더 멀리 끌어내린 다음 이마를 바닥 향해 끌어내려 뒷목의 옆선을 자극합니다. 이곳에서도 머무르며 방금의 자극이 살짝 이동한 것을 충분히 인지해줍니다. 호흡을 한번 마시고 내쉬며 비워내세요. 시선 정면으로 돌아와 손을 바꿔줄 겁니다. 반대쪽 손 귀 윗머리에 그대로 오른손 끝 바닥으로 천천히 옆쪽 목을 더 길게, 목을 늘리는 내내 오른손 끝을 바닥 향해 보내주며 더 깊은 자극을 스스로 만들어내 봅니다. 두 번의 호흡을 머무르세요.
마지막 한 번. 이곳에서의 자극이 괜찮았다면 이제 이마를 조금 더 바닥 향해 끌어내려 자극을 뒤쪽 목선으로 가져갑니다. 의식적으로 왼쪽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내고 한 번 더 숨. 천천히 시선 정면으로 돌아와 제자리. 이번에는 앞쪽 목선을 자극해 볼 겁니다. 긴장되어 있기 쉬운 앞쪽 목선을 열어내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양손을 포개어 가슴 앞쪽으로 가져가고 손으로 지그시 가슴을 눌러 조금 아래쪽으로 쓸어내려줍니다. 이제 입을 다물고 코로 호흡하며 턱끝을 천장으로 올려보세요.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두 번 더 이어갈 때 앞쪽 목선을 최대한 열어냅니다. 돌아올 때 충분히 스스로에게 여유를 허락하세요. 마지막 한 번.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잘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어깨의 긴장을 완화해 볼 겁니다. 방금 동작을 이어가면서 나도 모르게 긴장됐던 어깨를 위해서 양손 어깨 위로 팔꿈치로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며 세 번 반복해 봅니다. 원을 그릴 때 마시고 뒤쪽으로 날개뼈를 모아내며 내쉬세요. 두 번만 더 마시고 내쉬고 팔꿈치로 최대한 큰 원 그리며 마지막 그대로 팔꿈치 제자리로. 손 내려두고 척추 한 번 더 바로 세워줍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어깨와 허리를 함께 풀어볼 겁니다. 이곳에서 아까보다 더 큰 자극을 만났을 때의 나의 감정과 감각을 한번 오롯이 받아들여 보세요. 이제 가볼까요? 양손을 천장 향해 기지개 켜듯 쭉 끌어올렸다가 가슴을 열며 크게 원을 그려 등 뒤에 깍지. 앞가슴 한번 최대한 열어내고 손꿈치를 뒷사람에게로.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쉬며 날개뼈를 더 조여냈다가 준비가 됐을 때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상체를 숙여 내려갑니다.
자꾸만 급해지려고 하는 마음을 알아차리고 내 몸과 마음에 충분한 여유를 선물하세요. 조금은 불편한 자극일 겁니다. 그 자극을 충분하게 받아들여주면서 날개뼈와 손끝을 조금 더 천장으로 조여내고 끌어올린다고 상상합니다. 여기에서 더 갈 수 있는 사람만 엄지를 더 앞사람에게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조금씩 끌어당겨 한 번만 더. 나 더 갈 수 없다면 너무 애쓰지 않고 지금 있는 곳에서 충분히 머물러주며 여유를 만끽하세요. 천천히 숨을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손꿈치 일 센티미터만 더. 그대로 손을 양옆으로 천천히 풀어 풀썩 내려놨을 때 어깨와 팔에 남아있는 감각을 만나주고 그대로 등을 말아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어떠셨어요? 나 방금 조금 도전적인 자세 만났을 때 애쓰려는 마음, 더 잘하고 싶다는 마음 올라왔을 겁니다. 이번에는 그런 마음은 내려두고 정말 동작과 감각에 집중하면서 내 몸과 마음을 한 번 더 연결해 봅니다. 방금과 같이 양손끝 천장으로 멀리, 가슴 활짝 열었다 등 뒤로 깍지. 앞가슴을 활짝 열어내고 손꿈치를 뒷사람에게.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낼 때 너무 잘하려는 마음 잠시 다시 내려놓고 내 몸이 허락하는 움직임 안에서 충분히 스스로를 존중해줍니다. 마시고 내쉴 때 더 갈 수 있는 사람만 엄지를 앞사람에게 보내듯 날개뼈를 조여주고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꿈치를 천장 향해 멀리 뻗어내세요. 목에도 긴장을 풀어 풀썩 내려놓은 상태에서 한 번만 더 호흡하며 여유를 만끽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이제 손을 느슨하게 불러 어깨 옆으로 풀썩. 어깨와 팔의 감각을 천천히 느껴주었다가 긴장 없이 등을 둥글게 말아 올라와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번에는 뭉쳐있는 하체를 함께 풀어봅니다. 먼저 의자 끝쪽으로 걸터 앉아볼까요? 의자의 가장 바깥쪽으로 나와서 오른 다리를 먼저 왼쪽 무릎 위에 복숭아뼈가 올라올 수 있게 사자 다리. 여기까지 왔을 때 허리 한 번 더 길게 펼쳐줍니다. 나의 자극이 오른쪽 엉덩이와 오른쪽 허벅지에서 오는 것을 느껴볼 겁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사십오 도 각도로 숙여내 보세요. 이때 의식적으로 오른 무릎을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내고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게 가슴을 최대한 펼쳐내며 상체를 숙여내세요. 세네 번 정도 호흡하면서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쪽에서 오는 자극을 충분히 느껴줍니다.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제자리로 올라오세요. 이제 반대발 가볼까요? 오른발 내려놓고 왼쪽 복숭아뼈를 오른 허벅지 위로 사자 다리 만들어줍니다. 허리를 다시 한번 길게 세웠다가 내쉬는 호흡에 상체 숙여 내려갈 때 마찬가지 나 너무 무리한 자극을 만들려 하기보다 지금 내 몸이 주는 감각을 충분히 받아들이며 인지하세요. 조금 더 가고 싶은 사람은 왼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내고 허리를 더 길게 뻗어낸 다음 상체를 깊숙이 숙여 내려가 줍니다. 세 번의 호흡을 머무르며 나의 자극이 지금 어디에 있지? 호흡을 두 번만 더. 마지막 숨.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와 제자리로. 다리를 내려놓고 바로 앉아줍니다. 이번에는 허벅지 뒤쪽에 자극을 만들어 볼 겁니다. 먼저 다시 한번 척추 바로 세우고 의자의 끝쪽으로 나와 앉습니다. 여기까지 준비가 되었다면 몸통을 길게 세운 채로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세요. 그리고 나서 허벅지를 위로 끌어올리듯 단단하게 채워낸 다음 상체를 사십오 도 각도로 숙여냅니다. 마찬가지로 등이 너무 구부러지거나 많이 내려가려는 욕심에 자극을 잃지 않도록 척추를 최대한 길게 세워내세요. 턱끝도 가볍게 쇄골 쪽으로 당겨내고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상체 조금 더 숙여내서 오른 허벅지 뒤쪽의 자극을 만나줍니다. 허벅지 뒷면의 이완과 함께 내 감정과 감각의 이완도 함께 만들어내 봅니다. 여기에서 잠시간 머물러 볼게요.
지금 올라오는 생각이 있다면 알아차려주고 외부로 향한 의식을 다시 여기로 가져오세요. 발끝을 조금 더 천장 향해 당겼다가 척추 바로 세워 제자리. 반대쪽 이어갑니다. 반대쪽으로 갔을 때도 척추 바로 세워주고 왼다리 앞으로 뻗어 긴 등, 숨을 코로 마시고 내쉬는 숨, 앞쪽 향해 긴 선을 만든다고 생각하며 척추를 늘려내세요. 발끝이 천장을 향해 올라갈 수 있도록 조금 더 당겼다가 더 갈 수 있는 사람만 상체를 깊숙하게 숙여내며 정수리를 앞쪽 향해 밀어냅니다. 편안한 호흡을 이어가며 허벅지 뒤쪽에서 오는 감각을 의식합니다. 한숨만 더. 천천히 상체 세워 올라와 바로 앉아 제자리로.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너무너무 잘 따라오셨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상체와 하체를 함께 움직여 볼 겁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줄게요. 일어나셔서 최대한 바로 서줍니다. 몸통을 길게 늘려 척추부터 다리 끝까지 바로 선 것을 느껴주시고 오른 다리를 먼저 앞쪽으로 길게 뻗어내고 방금 했던 자세 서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른 다리 조금 더 성큼, 발끝을 천장 위로 끌어올리고 척추 바로 세웁니다. 왼무릎은 가볍게 구부려 왼 허벅지 앞쪽을 단단하게, 양손을 허리 옆으로 가져가 척추 바로 세운 다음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 척추 구부러지지 않도록 내내 노력하면서 발끝을 더 천장으로 끌어올립니다. 이때 꼬리뼈가 하늘을 향해 끌어올려진다고 생각하면서 뒤꿈치를 강하게 바닥 향해 눌러내면 허리 뒤쪽, 허벅지 뒤쪽의 자극 조금 더 만날 수 있습니다. 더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만 상체를 조금 더 깊숙이 숙여내며 내 몸이 허락하는 자극에 조금 더 스스로를 인도합니다. 잠시간 머무르며 불편한 감각이 올라올 때의 감정도 알아차려줍니다. 호흡을 통해 몸을 편안하게 긴장을 빼내어주고 충분히 머물렀다고 생각이 든다면 이제 상체 일으켜 바로 선 자세로 돌아오세요. 반대쪽 가볼 거예요. 다시 한번 왼다리 앞으로 뻗어 척추 바로 세워주고 오른 무릎 가볍게 구부려줍니다. 양손은 골반 옆에, 시선 바로 세웠다가 내쉬는 숨 상체 숙여 내려갈 때 가슴을 계속 들어 올린다고 상상해 봅니다. 자꾸만 등이 말리려고 할 거예요. 그것 또한 알아차려주고 내 몸을 섬세하게 인지해줍니다.
호흡 이어가면서 발끝을 천장으로 상체 조금씩 더 숙여 내려가 허벅지 뒷면의 자극을 만나줍니다. 또다시 의식이 바깥쪽으로 향했다면 다시 지금 여기로 돌아오는 연습. 두 숨만 더 머물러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호흡하며 긴장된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내세요. 이제 상체 바로 세워 다시 한번 제자리로. 두 다리를 십일자 간격으로 맞추고 거기에서 내 몸을 최대한 길게 늘려냅니다. 양손은 엉덩이 옆으로 가지런히 차렷, 인사하듯 숨을 마시고 내쉬며 상체 숙여 내려가 보세요. 이때 어깨 아래로 손목이 편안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하고 몸의 긴장을 완전히 풀고 머리도 편안하게 호흡을 두세 번 이어가면서 두 눈을 감고 지금 내 몸에 오는 자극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인지합니다. 충분히 인식이 되었다면 우리 조금 더 상체 깊숙하게 숙여 내려가주고 자꾸만 올라오려고 하는 긴장을 호흡과 함께 비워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 전체를 천천히 훑어내며 의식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마시며 몸 안에 좋은 기운을 채워내고 내쉬며 부정적이고 나쁜 생각들 모두 비워내세요. 마지막 한숨, 호흡을 채우고 내쉬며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등을 둥글게 말아서 몸의 긴장 완전히 내려놓은 상태, 천천히 바로 선 자세로 돌아와 정면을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우리 너무 잘했어요. 이제 다시 자리에 앉아서 오늘의 마무리 동작 함께 합니다. 자리에 앉을 때는 다시 한번 내 몸과 마음을 가다듬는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바로 세우고 몸의 정렬도 맞춰주세요. 이제 양손을 천장으로 기지개 켜듯 쭉 열어내 내 가슴을 열고 원을 그리듯 크게 그려 제자리. 한 번만 더 마십니다. 손끝 천장으로. 내쉬는 숨 손깍지 끼워 뒤통수로. 처음 했던 것처럼 가슴 한번 활짝 열었다가 내쉬며 팔꿈치를 오므려 그대로 이마를 바닥으로 눌러냅니다. 어깨의 긴장을 풀고 시선이 바닥을 향하도록 하면서 처음에 이 움직임 만들었을 때와 지금 나의 감각의 달라짐을 마주합니다. 마시며 가슴 열어서 활짝. 마지막 내쉬는 숨 팔꿈치 오므려 뒤통수 바닥. 어깨의 긴장을 풀고 목 뒷면을 이완합니다. 나 처음이랑 어떻게 달라졌나 다시 한번 인지해주고, 정말 작은 움직임이 이 잠깐의 순간이 나에게 준 소중한 감정들, 감각들을 일깨워내면서 고마운 마음으로 시선 정면, 팔로 원을 그려 크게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고 나를 향해서 두 손 합장해줍니다. 가볍게 고개 숙여 오늘 스스로를 위해 귀한 시간을 만들어준 자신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목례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금은 개운해진 내 몸과 마음을 느껴봅니다. 오늘 함께한 명상 필라테스를 통해 일과가 끝나는 순간까지 조금 더 편안하게 몸과 마음 가벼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계신 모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